파이널 파이트 가이 speedrun, 예, 시작합니다.
자, 백점프로 이렇게 가다가 메가크래시로 적을 넘어뜨리고 스킵을 해줍니다.
자, 예, 사실 뭐 저도 파이널 파이트는 어디 가서 뭐 못한다는 소리는 안 듣는데 하여튼 볼게요.
자, 이렇게 적들을 다 처리해 주시고 이렇게 순식간에 넘어가 줍니다.
자, 예, 뭐 처음 여기 뭐 튜토리얼 정도니까. 예, 자,
그래서 백점프 한 번, 자, 메가크래시 한 번, 여기서 똥볼을 넘기고, 자, 와리가리로 넘기고, 저 파란 놈은 살려둬도 돼요. 안 처리해도 이렇게 넘어가집니다.
오, 야, 그냥 넘어가네요.
자, 여기서 이제 와리가리로 보스를 잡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무릎치기. 자, 이제 와리가리로 잡읍시다.
자,
이렇게 와리가리로 이렇게 보스를 순식간에 잡으면 됩니다.
실제로는 에너지가 잘 안 달거든요. 끝났어요. 예. 자, 예, 첫판 끝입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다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면 1분 30초 안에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자, 1분 30초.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지하철인데, 자, 여기서 백점프 한 번, 두 번,
자, 여기서 많이 죽었습니다. 예.
칼잡이를 역방향으로 넘기고, 자, 침착하게 이렇게 다수의 적들을 상대해줍니다.
자, 예. 저 앙드레가 무섭거든요, 처음 나오면. 예.
자, 저 여자애들은 안 잡아도 돼요. 안 잡아도 넘어가집니다.
아, 오, 야, 안, 예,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서 백점프 한 번, 두 번,
우와.
발차기 한 번, 던지고 이렇게 백점프로 계속 지나갑니다. 그리고
와, 여기가 이렇게 되는구나.
자, 앙드레를 끌어오고, 자, 앙드레를 먼저 빠르게 없애주세요.
자, 아, 예.
에너지 먹어주고, 자, 이제 백점프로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메가크래시 한번 쓰고, 여기서 발차기.
자, 다 안 잡아요.
자, 이제 와리가리로, 실수 있는데 괜찮아요?
자, 예, 뒤에 에너지도 있을 겁니다. 예. 아하, 예, 쉽지 않아요. 자, 예, 바베큐 나왔네요. 자, 거의 풀피 채워줍니다.
에너지 먹고 와리가리를 또 써줍니다.
자, 끝났죠? 예, 에너지 안 먹나요? 예, 뭐 이 정도는 안 먹어도 된다.
이게 좀 실수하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살았기 때문에 상관없고, 자, 여기서 가드맨을 빨리 죽여야 되죠.
자, 괜찮습니다.
가드하는 녀석을
아우, 한 대. 예, 무겁게 들어갑니다.
자, 먹어주고,
자, 예. 저 칼잡이도 딱 거리 잡아놓고 찌르는 거 봐봐요.
자, 이걸 와리가리로 이렇게 순식간에 처리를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3분이 안 걸렸어요, 현재. 자, 예, 3분이 안 걸렸습니다.
지금 30초 걸렸어요. <laughs> 여기 클리어하는데.
예. 자, 2판왕입니다. 어떻게 깰지 궁금하네요.
둘, 셋.
자, 예, 구석에 던져놓고.
일어날 때 깔고 하나, 둘, 셋. 일어날 때 점프해서 타이밍 좋게 무릎 깔고 잡아서 던지고 무릎 깔고.
와. 자, 한번 도망가네요.
자, 돌진이 탈출하면 저렇게 무릎으로 격추를 하고, 자, 던지고 여기서 타이밍 좋게 점프해서 무릎 깔고 하나, 둘, 셋.
아하. 와, 나이스. 야, 이거를 이렇게 잡는구나.
네, 이게 제일 쉽고 깔끔한 방법이에요.
와.
이게 소돔 잡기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야. 예.
조금 알아두셔야 돼요.
달려오면 주먹으로 치고 잡고 이런 걸 안 하네요. 자, 예.
가이는 주먹으로 한 대 치고 그게 안 돼요. 주먹 판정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쵸. 좀 위로 치잖아요, 위로. 예.
왜냐, 가이 주먹 판정이 별로 안 좋아서 소돔의 저 돌진 공격을 끊어낼 수가 없어요.
예. 혹시 가위로 칼을 잡으면 에너지가 더 많이 단다, 뭐 이런 얘기 있던데 사실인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데미지는 똑같고요.
똑같아요?
단지 공격 속도랑 리치랑 판정에서만 차이가 있어요.
아하.
데미지는 다 똑같아요. 모든 캐릭터가.
알겠습니다. 예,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해거는 쇠파이프 들었을 때 잘 들어가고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거짓 정보고 실제로는 아무 차이 없습니다.
예. 예, 37년 전에 저한테 거짓말한 사람 반성하세요. 예, 내 이름 얘기합니다. 좀, <laughs> 아니, 하여튼.
자, 앙드레를 이쪽으로 먼저 끌고 온 다음에 날라차기 한번.
자,
자, 구석으로 몰아요.
구석.
칼질로 이렇게 앙드레 없애주시고. 자, 괜찮아요. 칼 일부러 놓친 거예요, 저거.
자, 일부러 맞은 겁니다, 이거.
맨주먹으로 가려고. 자, 여기서 날라차기 하고 에너지 먹고, 자, 칼잡이를 이쪽으로 끌어옵니다.
자,
그리고 와리가리로 이렇게 세 마리를 묶어서 잡아줘요.
자,
그리고 얘네들을 잡고 나면 왼쪽에서 빨간 앙드레가 튀어올 거예요.
앙드레 나오죠.
그러면은 역방향으로 이렇게 던져주시고 와리가리로 잡아줍니다.
자, 와리가리 속도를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쉽죠? 가이가 공격 속도가 워낙에 빠른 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가 쉽고 제일 빨라요.
자, 이 정도 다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예, 자, 예, 아닌가요? 예. 자, 여기 좀 어렵습니다.
여기는 되게 쉬운데 일단 던져요.
아쉬워요.
그리고 칼을 주어요. 그리고 칼로 이렇게 썰어주기만 하면 돼요. 타이밍 맞춰서.
자, 예. 무게를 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 저도 여기 깰 때는 장검으로 깹니다.
자, 이렇게 칼로 썰어주시면 금방 끝나고, 자, 여기가 이제 좀 중요한데, 자, 여기서
마무리. 자, 처음에 칼잡이 어렵습니다, 여기.
칼잡이를 끌어오고,
자, 안 잡아요, 안 잡아요. 예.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그래, 맞아. 멈추네요, 중간에. 야, 끝까지 따라오는 건 아니구나. 와하. 나 깜짝 놀랐어. 계속 달려오고 있는데.
근데 스킵을 실패했기 때문에,
자, 아하, 조금 위험하죠? 자, 적들이 아직 많은 상태에서 보스가 등장했습니다. 이거 살짝 이게 위험한데. 아, 요런 게 어렵거든요. 자, 예, 데미지.
자, 침착해요.
야. 자, 저 적들만 없어도 이게 할만할 텐데. 아, 되게 신경 쓰입니다.
자, 이렇게 날라차기로 계속 갉아먹어줍니다.
딸피에서는. 자, 한 마리 잡았어요. 잡았고요.
자, 한 마리 잡힐 때까지. 자, 됐어요. 이러면 끝났어요. 좀 위험했는데, 그래도,
아우, 위험했는데. 나이스. 와, 이거, 왜냐하면은 저 적들을 다 안 죽인 상태에서 경찰이 총을 쏘기 시작하면은 진짜 피곤하거든요. 자, 예. 예.
자, 여기서 백 점프 한 번, 두 번. 자, 여기서 백 점프로 계속 넘어가 줍니다. 저 가드하는 녀석한테 안 맞도록 조심해야 돼요.
자, 저 가드하는 애가 일단은 막는 것도 짜증나지만 발차기 이런 게 데미지가 엄청 세게 들어갑니다. 예. 자, 1대1로 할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여러 다수의 적이 있다고 보면 막다가 역공이 들어오니까.
자, 먼저 여자애부터 빨리 없애주시고,
그쵸.
자, 이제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 난관이에요.
자, 여기가요. 자, 에너지가 많이 나올 텐데 여기는.
네, 날라차기 한 번, 두 번, 세 번, 백 점프.
잡아주시고.
내가 한 번.
와, 여기를 지금, 와, 그냥 깬단 말이야? 던지고, 와. 야, 뒷점프!
좋아요.
야, 저걸로 터치라니. 와, 그냥 갔습니다, 지금 여기를. 와, 나도 이 구간은 이렇게 넘기는 건 생각 못 해봤는데. 와, 이게 뭐 한 10초 만에 왔습니다, 10초 만에. 와, 한 15초?
자, 여기서 저 화염 방사기한테 안 맞도록 조심하고, 좋아요. 이제 와리가리를 걸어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와. 야, 여러분, 시간을 보세요, 시간을.
됐습니다. 깔끔하죠?
와, 그 어려운 조합인데 그걸 어떻게 넘어가네요. 와, 신기하다.
뭐 난이도 1이라고 지금 채팅이 올라오는데 이거는 가변 난이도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난이도 설정이 그렇게 의미가 없어요. 어느 난이도로 하든 최고 난이도 고정이에요, 이거는. 이 게임이 그래요.
그쵸. 예, 그러니까 쉽게, 그만큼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게 아니라 실제 이 게임 시스템이에요. 난이도 시스템.
예.
의미가 없어요. 이지로 하든 뭘 하든 최고 난이도로 강제로 고정이 됩니다, 이게.
자, 잘 들으셨죠?
예.
예, 그러니까 난이도 뭐 쉽게 했니 뭐 그런 말씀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예, 반응하지 마세요. 예, 신경 쓰지 마세요. 자, 예. 자, 칼잡이. 자, 이제 보스 나옵니다. 저 위에. 자, 나오기 전에 예, 정리를 좀 해줘야죠.
자, 칼 버리고 와리가리로 이렇게 쳐서 없애주시면 됩니다.
자, 와리가리. 야, 무슨 뭐 드래곤볼의 그 저기 손오공 같아, 스피드가. 이 때리는 스피드를 보세요. 와, 나이스.
좋아요. 이렇게 이제 5스테이지로 넘어가면 되고, 원래 여기서 9분, 10분 안에 깨야 되는데,
그쵸, 예. 오늘 살짝 이제 뭐, 예, 약간 지금 평소보다는 좀 느리게 깬다는 건데, 그쵸. 평소에는 이거보다 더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거 유리창 안 깨도 되고 이것만 깨주세요.
마지막만, 그쵸, 예. 그러니까 넘어가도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지금 다 연구를 해오신 겁니다. 자, 시청자 한 700분 정도 계신데, 자, 하여튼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맨 아래로 와서 이렇게 계속 백점프로 넘어가요.
자, 예, 빨간색으로는 안 해봤네, 여기를.
자, 넘어가다가 이렇게 매화가
자, 한번 커트 해주고.
넘어가주고 한 이 정도 위치에서 자, 친구들이 오는 거를 주먹으로 받아친 다음에 와리가리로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야, 안 맞네. 자, 한 번 더 나오죠? 자, 걸리기도 하네요.
이건 실수나요? 자, 넘겨주고 이제 묶어서 와리가리를 할 거예요.
와. 자, 아직 94초입니다, 여러분들. 안 먹어, 안 먹어. 에너지 안 먹어.
자, 이제 지나가 줍니다. 어차피 여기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여기까지 오는데 92초까지 올 수 있는지. 어려울 겁니다.
자, 넘겨서 와리가리로 이렇게 싹 잡아줍니다.
아하! 되지 않아요. 예. 원래 저걸 잘 때려주면 에너지가 많이 나오거든요. 자, 예. 여기 어려운 구간입니다. 여자들 많이 나오는 구간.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 집중해야 돼요. 발차기 한번. 자, 여기 칼잡이 넘겨주시고 달려가요. 이제 백점프로 계속.
와, 아무도 안 쫓아와, 아무도.
나 두 마리 쫓아갔어요. 두 마리.
아, 두 마리 쫓아왔네요. 예.
아, 세 마리 쫓아갔어요.
예, 칼잡이도 쫓아왔네요. 예.
자, 괜찮아요? 침착하게 대처합니다.
잘 타이밍 맞게 던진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어떻게 따라오네요.
자, 여기쯤 되면은 저 칼잡이들이 앞으로 걸어오다가 예, 점프를 뛰어오거든요. 자, 슬라이딩을 하거나 준비 동작이 없이 바로 나옵니다.
자, 당황하지 말고 계속 적들의 움직임을 이렇게 침착하게 읽어가면서 진행을 해줍니다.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다음도 되게 무섭거든요. 예, 복서가 나오는데 딸피일 때 제일 무서운 게 복서입니다.
여기 다음 구간은 쉽게 깨는 꼼수가 있어요.
자,
자, 여기서 백점프로 한 번, 두 번.
여기 복서, 아하, 나이스. 예, 딸피일 때 저 복서가 제일 무섭습니다. 스피드가 빨라가지고. 저렇게 한 대 툭툭 치는 게 에너지가 많이 달아요.
자, 여기서 쓰레기통 타고 계속 백점프로 달려나가 주세요. 아, 좋아요. 자, 여기서 자, 이제 칼잡이 구간입니다. 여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자, 와리가리를 하게 놔두지 않아요. 저런 식으로 공격을 해옵니다.
자, 이제 칼잡이 칼 조심하고 이렇게 4명을 묶어서 이제 와리가리 쳐주고 칼 조심하고. 자, 여기서 칼을 이제 6개를 떨궜기 때문에 쟤들 이제 칼을 안 꺼낼 거예요. 이게 게임 용량 문제 때문에 이렇게 땅바닥에 칼이 6개 떨어져 있으면 쟤네들이 칼을 안 꺼냅니다.
자, 6개까지입니다. 와.
자, 여기서 백점프로 그냥 지나가 주시고 얘들 무시해 주세요.
저것도 에너지인데. 예.
아, 괜찮아요. 에너지가 없어도 돼요. 여기서.
아, 그런가? 좀 있으면 보스전인데. 자, 하여튼 보겠습니다. 뭐, 자신감. 예. 자, 고인물은 뭐라고? 예, 자신감이요. 자, 보스전이지만 에너지를 안 채우고 바로. 자, 와리가리가 있으면은, 예, 상관없어요. 예. 그쵸, 예. 어차피 안 맞으면 되니까요. 예. 자신이 없어요. 예, 죽을 자신이. 딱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잡몹이 올 때 와리가리 삑사리 안 나도록 조심해 주시고, 아, 저렇게 칼이 뒤로 넘어오거든요.
자, 뒤로 넘어가는데, 예.
조심해야 돼요.
자, 아하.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뒤로 넘어가는 건.
살짝 운이에요. speedrun 하면서 제일 화나는 순간이에요. 저게 뒤로 넘어갈 때 와리가리를 치는데 적들이 꼭 저렇게 한 명이 뒤로 와서 제 뒤를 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자, 그래도 잡았습니다.
자, 뒤로. 자, 뒤치기를 할 때가 있죠. 예, 하여튼. 자, 시청자 1100분입니다. 예. 하여튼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도 끝판인데, 자, 여기서 백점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일반 점프 한 번.
자, 끝판왕. 끝판. 자, 여기 웬만한 사람은 여기 1층에서 다 죽습니다. 예. 난이도가 엄청 어려워요.
자, 여기서 와리가리를 이제 걸어줍니다. 적들이 이제 다수가 올 거예요.
자, 와리가리. 아, 예, 이렇게 한 대씩 툭 툭 친다니까. 야, 이렇게 촘촘하게 해도 이렇게 한 번씩 맞을 때가 있어요.
자, 괜찮아요? 자, 안 맞기만 하면 돼요.
자, 괜찮아요. 이게 걱정하지 말랍니다. 안 맞으면 되니까요. 예, 간단하죠. 예, 안 맞으면 돼요. 예.
자, 이제 이렇게 엘리베이터 위로 올라가게 되고,
자, 1층 마무리. 예. 간단하죠? <laughs> 예, 안 맞으면 되는데 뭐 굳이 그거를 뭐, 예. 자, 하여튼. 여기 옥상에 올라가면서 되게 깁니다. 이제 에너지가 안 나와요. 예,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에너지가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맞으면은 굉장히 좀 피곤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역사적인 영상을 좀 보고 계신 거예요. 예, 채널 고정해주시.
자, 여기 중요해요. 여기도 자, 뚱보가 오면은 넘기고 백점프해서 넘기고, 아이고.
자, 아하, 예, 어려워요, 이 타이밍.
자, 넘겨서 계속 도망가요.
자, 끝까지 왔습니다. 자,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구간까지 왔죠.
자, 여기서 백점프 한번.
자, 에너지가 좀 없긴 한데, 아하. 야, 바베큐 나이스. 와, 야, 거기서, 와.
자, 계속 도망가요, 이때.
야, 근데, 네.
지금이에요. 얘들 다 안 잡아도 돼요. 이제 문 앞까지 달려가요.
와, 근데 솔직히 저 맞고서 때리는 애들 사이로 들어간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됐어요.
딸피일 때. 와.
자, 넘기고.
웬만한 깡 아니면 힘듭니다, 이거.
자, 이제 쟤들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요. 아이고.
자, 예.
자, 여기서 집중해야 돼요. 이제 포위망에서 잘 빠져나와야 돼요.
자, 지금 적이 너무 많습니다.
자, 저 앙드레 무시해 주시고,
자, 한번 끊어주고 다시 가고.
대각 넘어가 주고, 저거 드럼통 부수는데 에너지가 안 나왔네요.
자,
문이 없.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예.
자, 여기서 또 왼쪽에서 뚱보가 나오는데 조심해 주시면 되고,
자, 한 대. 예. 여기서부터 아마 끝판 직전까지는 에너지가 안 나올 겁니다. 운 좋아도 하나 정도 나올 거예요. 예. 근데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칼잡이 3마리가 위에서 튀어나옵니다. 던져주고 백점프 계속 하면 스킵이 됩니다.
자, 예. 잘못하면 저 세 마리 다 따라올 수 있어요. 예. 그때 게임 끄시면 됩니다, 그냥.
안 따라왔네요. 다행이에요.
자, 예. 빨리 한 것 같은데 재수없으면 세 마리 다 따라옵니다.
자, 이렇게 구석으로 이렇게 몰아주시고,
자, 아, 슬라이딩. 오, 안 맞았어요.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의 구간이에요.
자, 어렵습니다, 여기.
자, 여기도 똑같이 그냥 백점프로 무시하면서 가주세요.
자, 뒤에 드럼통 나오죠. 예. 자, 에너지가 나와줘. 오, 안 보이는데 이러면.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어요. 예.
시계가 나왔네요, 시계.
자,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끝판 보스 전에 제일 어려운 구간이 나오거든요. 이 게임에서 제일 어려운 구간. 풀피어도 좀 어려운데.
네, 여기에서 좀 컨트롤에 신경을 써야 돼요.
자, 여기입니다. 자, 조합이 정말 기가 막히게 아주 더럽게 나와요. 자, 어우, 피해주고.
자,
자, 여자까지 나오죠. 아, 이거 뭐, 예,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죽었네요. 자, 피가 없어요.
자, 예, 그럴 수 있어요. 예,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안 눌러주시니까 이런 실수가 나오는 겁니다. 예, 좋아요가 지금 예, 100개가 안 돼요. 예. 자, 100개 넘었으면 여기 안 맞았을 건데, 예. 저 뭐 좋아요가 안 눌러지니까 이제 하시는 분도 별로 이제, 어우, 좀 위험했죠.
자, 됐어요. 이제 얘네들만 남았기 때문에 이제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겁니다.
와, 나이스. 야, 정말 여러분 진짜 이런 장면을 보는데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정말 안 됩니다. 정말 나중에 짜장면 시킨데 단무지 안 옵니다. 그러면. 야, 하여튼.
자, 이제 최종 보스인데 얘는 별거 없어요. 일단 오른쪽으로 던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와리가리를 그냥 거시면 돼요. 쉬워요.
자, 예, 화살 맞지 않으면서 와리가리가 되네요.
네, 여기에서 와리가리를 치면 이렇게, 자, 됐어요. 이제 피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나이스. 예, 나이스가 아니죠. 예, 맞았죠. 예.
자, 됐어요. 이제 클리어 했습니다.
자, 막타. 아.